안녕하세요. 클릭 세상 속으로 박성우입니다. 남한 인터넷에서 많은 관심을 받은 이야기를 쉽게 풀어서 전해드립니다. 2017년 11월 15일 오후 2시 39분 남한의 경상북도 포항에서 5.4 규모의 지진이 발생했습니다. 기상청이 지진 측정을 시작한 이후로 두 번째로 강한 지진이었다고 하는데요. 땅이 흔들리고 벽이 무너지는 속에서 나보다 남을 먼저 돌본 사람들의 따뜻한 얘기가 사회관계망 서비스를 통해 전해졌습니다. 위기의 순간에 더욱 빛났던 아름다운 사람들의 이야기, 오늘 첫 번째 소식입니다. 포항의 한 산후조리원 신생아실, 지진이 강타한 순간 건물이 심하게 요동치는데요. 이 와중에도 직원들은 제멋대로 움직이는 아기 침대를 부여잡습니다. 그리고 행여 뭐라도 떨어질까 온몸으로 아기 침대를 감쌉니다. 긴박한 상황에서도 침착하게 아기들의 안전부터 챙겼던 직원들의 노력으로 아기들은 모두 무사했습니다. 해당 영상은 미국 최대 온라인 커뮤니티인 레딧에 공유됐고 조회수 1위를 차지할 정도로 뜨거운 반응을 얻었는데요. 간호사들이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신생아들을 먼저 보호했다는 등의 칭찬 일색의 댓글 4천여 개가 달렸습니다. 지진의 진앙지에서 불과 3km 거리에 위치한 한 대학교의 모습입니다. 유리창이 산산이 부서지고 건물 외벽이 우르르 떨어져 나가는 순간 수백 명의 학생들이 일사불란하게 건물을 빠져나와 운동장으로 달리는데요. 그런데 청소 아주머니가 다리 힘이 풀렸는지 넘어집니다. 누가 누군지 분간도 안 되던 이 난리 속에서 학생 2명이 달려가 아주머니를 부축합니다. 직장에서, 어린이집에서, 학교에서 역대급 지진 속에서 사람들은 나보다 남을 먼저 생각하며 차분하게 대처했습니다.
관측 이래 최대 규모 지진은 2016년 9월 경주에서 발생했습니다. 당시 지진 규모는 5.8이었고 이번 포항 지진은 5.4였습니다. 그렇지만 실제 피해는 거의 맞먹거나 그보다 심각한 수준으로 분석됩니다. 진앙지가 지표에서 가까웠고 지진파 증폭 현상이 일어나기 쉬운 퇴적층을 지나 실제 체감 충격은 규모 7.4 지진에 육박했습니다. 하지만 경주 지진에 비해서 시민들의 대응은 대체로 차분했습니다. 전문가들은 정부 유관 기관이 발빠르게 움직인 게 큰 이유라고 평가했습니다. 기상청은 포항 관측소를 통해 3초 만에 지진을 감지하고 감지 19초 후에 조기 경보를 발표했습니다. 각 개인들의 휴대전화로 긴급 재난 문자가 발송되기까지 걸린 시간은 단 26초. 그래서 서울 등 포항 이외 지역엔 지진보다 지진 알림 문자가 먼저 도착했습니다. 포항에서는 11월 15일 지진 이후 열흘 동안 65회나 여진이 발생했습니다. 이렇게 큰 지진을 겪다 보니 정부 당국과 전문가들은 향후 대책 마련에도 분주했는데요. 특히 이번 지진에선 건축물의 피해가 컸기 때문에 앞으로 건물의 내진 기준을 높여야 한다는 의견이 제기됐습니다. 또한 보다 치밀한 단층 조사가 필요하다는 한국지질자원연구원의 진단도 나왔는데요. 이번 지진이 기존에 보고된 적이 없는 단층대를 따라 발생한 것으로 분석됐기 때문입니다. 다행히 이번 지진에선 사망자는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앞으로는 더 큰 지진이 한반도를 덮칠 수도 있는 거고요. 그래서 다들 불안한 마음을 갖고 있죠. 다만 이번 지진을 겪으면서 한 가지 위안이 된 일이 있다면 그건 급박한 상황에서도 나보다는 남을 먼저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다는 점이 아닐까 싶습니다.
포항 지진이 발생한 11월 15일, 인터넷 사이트에는 실시간 우리 학교라는 제목의 게시물이 화제를 모았습니다. 사진 속의 학생들은 바닥에 쌓여있는 책 더미를 뒤적이고 있었는데요. 마치 보물찾기를 하듯이 아이들이 찾고 있는 건 자신들이 버렸던 참고서와 문제집이었습니다. 아이들은 왜 책을 다시 찾았을까요? 포항에서 지진이 일어난 날은 2018년도 대학 입학시험, 그러니까 대학 수학능력시험 전날이었습니다. 남한 정부는 포항의 14개 고사장 중에서 10개가 건물에 균열이 발생해 시험을 치를 수 없다고 판단했고, 수험생들의 안전을 고려해 시험 연기라는 특단의 조치를 취했습니다. 수능 시험이 일주일 뒤로 연기되면서 공부할 시간이 무려 7일이나 더 생긴 수험생들이 이미 버린 책을 되찾는 진풍경이 벌어진 거죠. 수능 연기 결정이 내려지자 전국에서 수십만 명이 수능 시험을 보는데 포항 지역의 수험생을 위해서 시험 날짜를 연기하는 게 과연 옳으냐, 이런 의견도 있었습니다. 수능 이후로 계획한 여행과 공연, 그리고 식사 예약 등이 무더기로 취소되는 사태도 발생했습니다. 이처럼 수능 연기에 따른 여파가 있었지만 한 여론조사에 따르면 국민 10명 중에 9명이 정부의 수능 연기 조치가 적절했다고 답했습니다. 수능 시험 당일 시험장에는 고3 학생들보다 후배들이 먼저 나섰습니다. 유난히 마음고생이 심했을 선배들을 응원하기 위해서인데요. 목청껏 응원가를 부르며 춤을 추는가 하면 다양한 문구로 수험생들을 응원합니다. 2017년에는 찍으면 다 정답, 슈퍼 그레이트, 1등급 주인공은 너야 너, 날이 좋아서 모든 시험이 쉬웠다, 이런 유행어가 담긴 재치 넘치는 문구가 등장했습니다. 또 다른 응원군이죠. 시험장에는 부모님들도 함께합니다. 백마디 말보다 한번 꼭 안아주며 아들, 딸의 건투를 빌어줍니다. 거꾸로 뒷바라지해준 부모님께 고마움을 전한 수험생도 있었습니다. 쑥스러운 듯 차 앞으로 향하더니 아버지에게 큰 절을 하는 씩씩한 아들의 모습. 이 차량의 블랙박스 영상은 인터넷에서 큰 화제가 됐습니다.
2017년 수능 시험을 본 학생은 약 59만 명. 매우 많죠. 때문에 수능 시험 당일에는 모든 게 수험생 위주입니다. 영어 듣기 평가 시간인 오후 1시 5분부터 40분까지 35분간은 비행기도 뜨거나 내리지 않습니다. 뿐만 아니라 공사 현장의 소음이나 차량 경적도 모두 통제 대상이 되는데요. 모든 학생들이 같은 조건에서 공정한 시험을 치르게 하기 위한 조치인 겁니다. 온 국민이 함께하는 시험 수능. 뜻밖의 지진으로 일주일 연기됐지만 다행히 추가 지진 피해 없이 무사히 마무리됐습니다. 이번에 수능 시험을 치른 1999년생 고등학교 3학년 학생들은 비운의 99년생으로 불립니다. 학창시절을 거치면서 굵직한 천재지변과 사고가 잇따랐기 때문인데요. 초등학교 4학년일 때는 신종플루, 독한 감기가 퍼졌고 중학교 3학년 때는 세월호 참사가 발생해서 대부분은 수학여행을 가지 못했습니다. 또 전례 없이 이번엔 수능이 연기되는 사태를 겪었습니다. 하지만 비운의 99년생이라고 불리는 한 학생이 우리는 고3 때 대통령도 쫓아냈고 수능도 연기시킨 역사적인 고등학생이다 라고 쓴 글이 기억에 남는데요. 이쯤 되면 비운의 99년생이 아니라 불굴의 99년생으로 불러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까지 박성호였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